자, 리노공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리노공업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추세가 다시금 위로 긍정적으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리노공업 현재, 현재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익 더 크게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리노공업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요 제품에 대한 국산화를 성공을 한 몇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최근에 아이티 시장의 환경 변화가 계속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표준화된 메모리 반도체 칩보다 다품종 소량의 비메모리 반도체 칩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에 따른 아이씨 검사용 소켓도 당연히 수요가 증가를 해주겠죠. 그렇게 된다고 하게 되면 결국에 리노공업에 대한 소켓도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긍정적인 매출 시그널이 나타날 수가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주요 매출처 같은 경우가 반도체 공정 업체라든지 혹은 전기전자 업체라든지 아니면 그 밖에도 확대된 응용 범위 내에서 아이디엠의 종합 반도체 업체, 뭐 그리고 패키징과 테스트 업체, 굉장히 다양한 전방산업에 대한 거래처를 확보를 하고 있는 게 현재 리노공업이에요. 그래서 리노공업 같은 경우가 이 반도체 검사에서 어댑터 역할을 담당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소켓이라든지 뭐 초음파 진단기용 의료기기라든지 부품에 공급을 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앞으로 의료기기 쪽으로도 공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기존의 반도체와 그리고 반도체 뭐 후공정이나 전공정, 그리고 패키징 업체들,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기판 업체도 들어갈 수가 있겠죠. 거기에 추가로 의료기기 업체들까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솔직한 말로 의료기기 관련한 모멘텀까지 얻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리노핀 같은 경우가 반도체나 혹은 인쇄회로 기판의 전기적 불량 여부를 체크하는 소모성 부품이고, 아이티 부품의 소형화에 따라서 미세화 핀 수요가 지금 계속적으로 리노공업 쪽에서 증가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높은 제품의 수명과 이 미세핀 기술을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리노공업 같은 경우가 비메모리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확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리노공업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워낙 움직일 때도 무겁게 움직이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많이들 답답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앞으로 뭐 모멘텀은 좋은 건 알겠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재료 있는 부분들의 혹시 일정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도 리노공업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가지고 있는 주주로서요, 주담에게 직접 통화를 해서 혹시 이천이십사 년 리노공업에 대한 아이알 보고서나 혹은 투자 보고서 나온 거 있는지, 뭐 재료 일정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직접 여쭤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리노공업에 대한 아이알과 투자 보고서 파일을 주담에게 전달을 받았어요. 이미 뭐 증권사에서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었고요. 이 안에는 리노공업 관련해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고, 두 번째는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앞으로 수요 증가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십사 년 상반기 그리고 몇 안 돼서 일월, 이월 사이 안에 재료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 재료 일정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적어도 리노공업 주주다. 그럼 이거 다섯 개는 여러분들 스스로 알고 계셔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의 폭도 큰 폭으로 챙겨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아이알 보고서를 그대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적어도 리노공업 주주면은 이거 여러분들 필수로 체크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 주가 추이들을 보게 되면요. 자, 이 박스권에 있을 때 이 당시에 거래대금들을 자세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거의 일정한 패턴들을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주가가 그렇게 강하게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오히려 거래대금들은 어떠죠? 특정 구간에서 매집 단봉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잠깐 또 쉬어가는 길목은 거래대금들이 밑으로 축소가 되고 있죠. 자, 일정한 패턴들의 거래대금보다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 거래대금들이 축소가 된다는 것은 시장에서 리노공업을 파는 매도세 대금들이 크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 매수 매도 공방이 이어지면서 주가가 변동성을 보여줬을 뿐이지 오히려 핸들링을 할 수 있는 큰 손들의 매물은 전혀 나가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조정이 나올 때 큰 손들이 밑에서 매수세로 받쳐주질 않으니까 소폭이지만 조금씩 계속 밑으로 빠지고 있는 양상들이 나왔던 겁니다. 자, 여기서 꽤 오랜 기간 동안 박스를 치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투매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이런 구간에서 물량을 담아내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나 세력들이나 어차피 매수하는 이유는 똑같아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쪽에 대한 물량들만 봐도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단순한 조정 이후에 쉬어가는 길목 만들고 또다시 상승 기조를 충분히 만들어낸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위쪽 고점에서 매수할 게 아니라 이런 바닥에서 시세가 터지기 전에 미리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십이월 오늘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한 해 어떻게 매매를 했던 이제는 그 부분들 다 털어내고 이천이십사 년은 확실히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더 좋은 매매를 진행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드리고 싶은 말은 현재 제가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은 확실하게 좀 수익 좀 보시라고 무료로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아래 총 네, 다섯 가지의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아래 네 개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알아볼 수 있게끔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보고 안 보고 차이가 굉장히 크실 겁니다. 자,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은 총 네 종목입니다. 대상우, 태영건설, 대상홀딩스 우, 상신전자 총 네 종목이 걸렸고요. 일단 대상홀딩스 우선주는 상한가 달성을 하고 있고 나머지 세 종목도 전부 이십 퍼센트 이상 강세 흐름들이 오늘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제 검색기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넘을 때 종목들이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장 초반 오 퍼센트권에서부터 전부 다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못해도 구십 퍼센트 무조건 나옵니다. 자, 쉽게 더 말씀을 해드리면 만약 열 종목이 검색기에 포착이 됐다. 그럼 열 종목 여러분들이 동일한 비중으로 매수를 진행하셨으면은 아무리 못해도 아홉 종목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뭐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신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게, 제가 그대로 그냥 수식값 넣어놓은 거를 여기다 파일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운만 받으셔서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어디든 호환되니까 충분히 다운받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검색기지 이걸 여러분들이 가지고 뭐 지인에게 준다든지 이러한 경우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당부를 해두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자, 그럼 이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리노공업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여전히 빨간색의 매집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다는 게 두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결국 시세를 더 위로 분출을 무조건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물량들이 나가기 전까지는. 그러면 최근에 신고가 라인이었던 이십이만 사천 원이 리노공업의 오십이 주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 고점에서 잡아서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해도 결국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필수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이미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보내드렸죠. 그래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단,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굳이 필요한지, 그 효과가 있는지 궁금증이 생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일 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앞전에 이차전지 광풍 상반기 때 들어왔을 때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줬던 거 다들 기억나시죠? 그 당시에 정말 신고가 라인이 백오십삼만 구천 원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앞쪽부터 정말로 진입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가지고 가신 분 아니라면은 대부분 다 뭐 어디서 진입을 할지 모르니까 뭐 이런 고점 라인에서 대부분 매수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다가 이런 꼭지 라인에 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지금은 또 굉장히 또 하락을 해주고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가장 쉬워하는 부분들일 수 있어도 반대로 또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들입니다. 매수거든요. 매수를 어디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진행을 해야만 이러한 고수익, 이러한 신고가 라인 나도 한번 먹어볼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은 매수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 매수를 어디서 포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확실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자랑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건데, 자, 여기 차트를 딱 키신 상태에서요, 여기 옆에 사이드바를 누르면 됩니다. 자, 사이드바를 누르게 되면은 밑에 여러분들 대시세 포착 신호라고 다들 잘 보이시죠? 이 대시세 포착 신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던 라인들이 앞전에 이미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무수히 많이 포착이 됐었죠. 포착이 되는 그 지점들마다 계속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에코프로가 이렇게 갈 줄 모르고 만약에 매수만 했었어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단기간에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하락으로 빠지는 라인들은 아무것도 화살표 신호가 뜨지가 않은 모습이죠. 결국 이 화살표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도 저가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말고도 다른 종목을 좀 보게 되면은, 자, 포스코 디엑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포스코 디엑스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한번 보세요. 전부 다 바닥에서 시세 나오기 전에 매수 포착 신호가 뜹니다. 그리고 여기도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네요. 눌림 이후에 여기서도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를 진행했다면은 이 신고가 라인까지 전부 다 먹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포착이 되고 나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게 되면은 어, 포스코 퓨처엠 다들 잘 아시, 아실 겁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지금 포착이 된 지점들을 자세히 잘 살펴보세요. 자, 모두 다 바닥에서 정말 엄청난 시세가 나오기 전부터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데서도 여러분들 잡았다면은 충분히 또 단기간에 고수익을 또 창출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결국 여러분들 이 매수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항상 내가 어렵게만 생각하고 접근을 하니까 매우 어렵게만 느껴질 뿐이지 정말로 간단하고 쉽게만 접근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고수익 창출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대시세 포착 신호, 이 시그널을 제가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지금 세 종목 말고도 만약에 포스코 퓨처엠이 뜬 것처럼 이런 바닥에서 내가 화살표 신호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나서 과연 계속 가지고 갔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오고 어떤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 있었는지 그 부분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검증을 여러분들 해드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신호까지도 전부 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걸렸고 그때 내가 매수를 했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나왔는지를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불기둥 화살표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었던 모습들이 관찰이 되실 겁니다. 그 이후로 정확하게 일월 십삼일 날 올라가기 직전에 이렇게 포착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다시 이월 십오일 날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엄청난 급등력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요. 대시세가 나오면 중간중간에도 계속 화살표 신호들은 포착이 됐지만 엄청난 바닥권에서 딱 잡아냈어요. 이게 일월 십구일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엄청난 상승들이 들어왔는데 이때 내가 만약에 못 잡았어도 중간중간 계속 표식이 나왔기 때문에 언제든 진입을 하셨어도 결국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 종목인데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앞전부터 이미 두 번의 신호 그리고 또 한 번의 신호가 이월 팔일 날에 포착이 됐었어요. 이때 진입했으면 이 구간들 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가 있었고 또 여기서도 포착이 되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놓쳤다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러분들 포착했다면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포착하고 이 급등력 여러분들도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포스코 디엑스인데 포스코 디엑스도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었죠. 자, 앞쪽부터 보시면 이미 삼월 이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포착이 됐고 엄청 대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네 번 정도 포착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등력이 나왔고요. 만약에 내가 앞쪽에서 진입 못했어도 이때 여러분들 진입했어도 이때가 팔월 십팔일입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보시면 앞쪽부터 이미 일월 이십칠일 날에 포착이 나왔고요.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가면서 내내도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자, 그 말은 결국 대시세가 나올 거니까 진입을 하라는 신호가 됐었겠죠. 그리고 마지막 엄청 급등력 나오기 딱 삼 일 전에 잡아냅니다. 칠월 십삼일 날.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 구간들 다 신고가까지 그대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안전하게 우리가 저가를 잡아낼 수 있는지, 그리고 추후에 얼마나 안전하게 매도를 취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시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이 화살표 관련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지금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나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에 사팔사이로 숫자 삼만 간단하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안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전부 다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결국 중요한 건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여러분들도 이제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도 이미 네 종목 확실하게 수익을 챙겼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별도로 도착해서 수익을 더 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일월 준비를 해야겠죠. 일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리노공업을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어떻게 이제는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고 아주 좋은 귀한 선물을 하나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거는 보시는 것 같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제가 특급 종목이라고 제목을 붙여놨고요. 그 밑에 보시면 매집주 종목을 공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 매집주를 올해 초부터 발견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분석을 많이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비로소 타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모멘텀 체크하게 되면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플러스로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두 개의 모멘텀으로 움직일 수 있을 기업이라는 점 생각을 하면 되시고, 두 번째 매집 기간을 보게 되면은 약 오 년 정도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한 사 분기 정도 안에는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세 번, 세 번째는 최근에 자사주 대량으로 매입을 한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대주주가 최근 들어서도 대량으로 매수를 해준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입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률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말은 해드리고 있지만 최하 못해도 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이백 퍼센트 가까이까지는 일단 개인 투자자들이 먹을 수 있을 만한 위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나마 최소로 제가 적어놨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멘텀은 현재 재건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집을 확인한 부분들을 완료를 했고요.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가끔 다른 유튜브 채널 보게 되면 이런 말들 굉장히 많아요. 뭐 이차전지가 끝물이다, 이제는 뭐 로봇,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붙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던데, 여러분들 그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진짜로. 만약에 그 말을 믿는다면은 여러분들 진짜로 후회를 엄청나게 하실 겁니다. 이건 솔직히 성장하는 산업은 맞지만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지금 매집력도 많이 들어온 기업들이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이차전지 끝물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건주도 여러분들 끝물이 아니에요. 오히려 단기간에 매집하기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고요. 그만큼 주가 하락이 컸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기간에 또 매집력을 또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었던 최적의 조건을 맞춰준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사람들이나 하는 멍청한 짓이라는 점 꼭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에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요, 현재 이차전지, 재건입니다. 이 안에 이제 뭐 로봇, 에이아이도 물론 있겠지만 주도 순환매를 돌 곳은 이차전지 그리고 재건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양 모멘텀을 보유를 하고 있는 매집주예요. 어마어마한 상승 우리가 당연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일부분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엄청난 자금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주요 인물들 같은 경우는 이미 정보가 흘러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최근 단기 매집을 하고 있고요. 기관도 엄청난 매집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기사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왔는데 역대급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가 이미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것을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모릅니다. 이것은 개인 투자자가 볼 수 있다기보다는 주요 기관 외국인들에 대한 정보가 먼저 흘러 들어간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따로 제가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부 다 뭐 가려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뭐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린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땡땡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
그 말은 재건 회의에 많은 기업들이 한 번에 같이 참가를 해서 그 안에서 주요 인프라 재건 관련해 가지고 많은 회의들을 거치죠. 그런데 보시면 단독입니다. 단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한 회의에 참가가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이슈가 당연히 이후에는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차전지 재건 쌍끌이의 주도주의 귀환이 됐다라는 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차전지와 재건 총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외국인 기관들이 최근 쌍끌이 매수세로 엄청나게 물량을 타고 있다. 이 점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 최근 대주주 대량 매수세 발견, 곧 상승 임박인가 라는 이슈도 나와 있어요. 대주주가 여러분들 최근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거, 그 기업의 대주주 같은 경우는 엄청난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게 당연히 대주주겠죠. 그럼 대주주가 모르는 정보가 없습니다. 남들보다 누구보다 굉장히 빠르게 정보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은 당연히 해당 이 종목에 어떠한 특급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 차트를 일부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죠. 이 연두색에 불 들어와 있는 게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잡아주는 라인입니다. 자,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거 눈으로도 보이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불이 많이 들어온 매집주는 정말 흔하지 않게 보는데 오랜만에 진짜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대시세 포착 화살표 신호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발견이 되고 있다는 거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발견이 되는 매집주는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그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을 한 흔적을 발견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주가가 밑으로 빠지는데 이 당시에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이 들어갔고요. 이때 신규 동호회 물량의 매집 흔적까지도 나왔어요. 보시면은 딱 특정 구간에서만 엄청난 거래대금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출발 직전 구간 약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엄청난 거래대금 터지고 있는 모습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 보시면은 역대급 급등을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익률은 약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개인들이 충분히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위로는 당연히 이제 세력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는 딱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만 먹고 나오자는 겁니다. 세력하고 똑같이 매수해서 똑같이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세력하고 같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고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어떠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있는 게 아니면 절대 불가능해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나마 비슷하게 세력들이 올리기 전에 우리가 발견을 해서 세력의 열차를 타자는 겁니다. 그간 세력들한테 우리 돈 납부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이제는 그만 납부하고 세력한테 돈을 뺏어 오자는 겁니다. 이 부분에 저와 함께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공칠칠 사팔사이 번으로 정말 숫자 간단하게 삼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여러분들 올해 매집주 참가하시는 것으로 아시고 제가 곧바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해드린 그 매수 가격에서 접근을 하시고요. 목표가도 해당 목표가 딱 지켜서 수익 실현을 여러분들 하시고 나중에 웃으면서 영상에서 뵙으면 좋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